안녕하세요. 멋진아재입니다. 최저임금 후폭풍이 진짜 만만치 않죠. 재료비는 올라가죠. 임금도 올라가죠. 배달비도 올라가죠. 그렇다고 뭐 경기가 좋아서 사람들이 돈을 많이 썼냐? 그것도 아니니까요. 이 후폭풍이 계속되니까 정부에서도 속도 조절을 좀 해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경제부총리가 최저임금에 대한 산입 범위를 상여금이나 각종 수당도 포함시키겠다, 이런 뉘앙스를 풍겼어요. 그 말은요, 작년 대비해서 16.4%나 올랐잖아요. 그런데 최저임금이 상여금이나 각종 수당을 별도로 하고 올린다 그러면 기업들이 감당을 못하니까 최저임금 안에 상여금이나 각종 수당도 포함시키겠다. 그러면 인상의 효과보다는 조금 줄어들겠죠. 그러면 그만큼 부담도 줄어든다는 이야기입니다. 뭔가 기업들을 위해서는 늦었지만 효과적인 정책이 아닐까 그렇게 생각이 들고요. 고용노동부도 최저임금 10,000원을 10,000원 인상 2020년까지 고집하지 않겠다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뭔가 속도 조절을 하겠다는 그런 의미로 보이고요. 또 사람들이 갖고 있는 심리를 어이구 20년 되면 최저임금 10,000원 되네 하는 그런 심리를 좀 안정시키는 그런 효과도 기대되고 있습니다. 게다가 일자리 안정자금을 지금 190만 원 이하 근로자에게 13만 원 정도 지원을 해주잖아요. 이것을 210만 원까지 소득세법 시행령 개정안을 좀 바꿔서 그렇게 확대하기로 했습니다. 그러면 뭔가 조금 좋아지지 않을까, 또 심리적인 안정을 찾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렇지만 저처럼 이렇게 식당을 운영하는 사람, 자영업자죠. 소상공인, 영세 중소기업에게는 그렇게 크게 도움이 될까 싶습니다. 왜냐하면 이미 들어오는 재료비 있잖아요. 뭐 저 같으면 오미래 소고기국밥을 운영하니까 뭐 야채라든가 고기라든가 이미 다 올랐어요. 그것도 지금 한파하고 겹쳐서 많이 올랐어요.
그리고 직원들에 대한 어느 정도의 임금이 16.4%는 아니겠지만 인상은 또 불가피할 거고요. 또 배달료, 포장료 뭐 이런 게 또 다 올랐거든요. 그러니까 뭐 소상공인들, 자영업자, 영세 중소기업 여기는 뭐 크게 뭐 도움이 될까 싶기는 해요. 아쉽죠. 영세 중소기업이나 소상공인이나 자영업자가 얼마나 많습니까? 어림잡아도 600만 명이 넘는다고 하는데 이 사람들에게 진짜 아쉬움을 주는 그런 정책이 아닌가 싶어요. 어쨌든 정부가 뭔가 2020년에 10,000원으로 인상한다는 것을 못 박지 않겠다는 것, 뭔가 심리적인 안정을 찾을 수 있는 기회를 줬다는 것과 산입 범위에, 최저임금 산입 범위에 통상임금이나 각종 수당을 포함시킨다는 것은 환영할 만한 일인 것 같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